안녕하셨습니까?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일 수요일 방송입니다. 너무나 덥습니다. 이 폭염 염천 속에 정말 펄펄 끓고 푹푹 찝니다. <laughs> 근데 저는 옷을 이렇게 긴팔을 입었습니다. 온열 환자가 급증하고 전 세계적으로 경제가 후퇴한다 그러고 난리 난리 이런 난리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웃어야 합니다. 여유를 가지셔야 합니다. 어제 저녁에 전화가 왔습니다. 맨날 하시는 이야기가 반복됩니다. 획기적인 걸 뭘 한번 해보십시오. 근데 제가 그래서 획기적인 거요? 뭘 해야 되죠? 고맙습니다. 고민해 보겠습니다. 오늘 획기적인 얘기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준비는 명상, 신에 대한 명상이라는 책을 읽고 준비를 했다가 획기적인 건 뭐냐? 있습니다. 자, 이렇게가 어려워요. 예, 그제 월요일 날 신문사 기획부장님께서 저를 인터뷰를 나오셨어요. 장장 세 시간 십 분 정도를 대화를 했거든요. 취재한 것은 팔월 십사일이나 팔월 하순, 중순이나 하순에 아마 보도가 될 건데 제가 인상 깊었습니다. 종교가 가지고 싶습니다. 교회도 가봤습니다. 절에도 가봤습니다. 신앙생활, 신행이 안 됩니다. 제 개인 지론, 종교는 사라져야 합니다. 전 평소의 지론입니다. 종교는 사라져야 합니다. 에이, 종교에 따라서 착각이죠. 그러면서 제가 이제 금강경 마지막 귀절을 이야기를 했어요. 일체 유위법이요, 염옹환포영이요, 여로 영여전이라, 응작 여시관이라. 이 이야기를 이제 간단히 해석을 한다면 다 헛겁니다. 저도 이렇게 종교에 깊이 빠져가지고 정말 생업 다 팽개치고, 에, 부처님과의 약속이니까 저는. 그러니까 어제 한 내용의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이천이 년도에 제 나이가 사십 대 초중반에서 그때는 생체 나이가 칠십 대, 팔십 대였습니다. 지금 육십육 세, 만 육십오 세의 나이인데 지금 생체 나이 정신 연령은 이십 대, 삼십 대. 예, 분명한 사실은 기계에 올라가면. 자, 그러면 이걸 이야기했습니다. 종교가 없다고 하는 것은 신념이 강한 것입니다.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들어냅니다. 제가 부처님 설법을 올리니까 아주 독실한 기독교인들이 저를 선교를 하려고 막 성경 구절을 가지고 이렇게 들이댑니다. <laughs> 그거요, 제가 묵빈대처합니다. 상대를 안 해요. 왜? 저는 죄송하지만 종교교육학 명예박사가 그냥 받은 것은 아니에요. 비교 종교학을 꽤 공부를 했습니다. 세계 종교에 대해서 연구도 하고 있는데 결론은 뭐냐? 종교는 문화입니다. 종교는 정치와 종교가 야합하면서 위정자들이 자기 권력 통치를 위해서 종교를 이용을 했습니다. 더불어 종교인들은 거기에 어, 부안해동해서 교세를 늘려나갔습니다. 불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독교는 말할 나위도 없습니다. 겉만 에, 캐톨릭 소위 말하면 왕을 임명을 하고 그런 권한을 가지고 실제로는 권력의 하수인이었다. 하수인이었다. 근데 중요한 사실은 고대 종교로 올라간다면 왕이 소위 말하면 샤만, 무속인이죠. 그 사람이 그 지역을 통치했어요. 왕이에요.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종교는 왜 사라져야 되는가? 종교의 가장 큰 본질은 뭐냐면 두려움을 없애는 것, 불안과 초조를 없애는 스트레스 해소를 하기 위해서 종교를 가지는 것입니다. 부처님, 예수님, 하느님, 전부 다. 네. 제가 부처님과 예수님이 가장 가까우니까 어, 알라도 그렇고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떠한 신도 나의 운명, 나의 이, 이 운명이나 어떤 그 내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바꿔주지를 못합니다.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자, 창조론과 진화론을 놓고 볼 때 현대 과학에서는 명백히 진화론이 맞습니다. 진화론이 맞아요. 저는 백 퍼센트 그건 이야기할 수 있고, 종교는 문화다. 모든 종교의 구성 성립의 과정을 제가 쭉 놓고 한마디로 딱 짜보면 다 영향을 받아요. 고대 종교에서 시작해서 그 영향을 받아가지고 소위 말하면 신의 창조주는 분명히 인류입니다. 인간입니다. 신을 만들었어요. 하나님, 뭐 신, 어느 어느 신 이름 붙이기는 전부 누가 만들었어? 그럼 말은 그거죠. 하늘의 계시를 받았다. 계시가 뭐라고요? 쉽게 말하면 다 헛것입니다. 어떤 에너지의 파동체, 뇌과학을 제가 했으니까 어, 어떤 그 상대편의 에너지하고 나의 뇌파가 일치해가지고 그 파장을 받는데 이 우주 법계에는 중중무진의 어마어마 어마무시한 어마어마무시무시한 그런 그 신들 파장들이 있다는 거죠. 존재합니다. 실제로. 저는 그걸 믿고 있습니다. 그거 맞는 거야. 근데 그 사람들이 나를 장수 정말 생로병사를 벗어나게 할 수 있는 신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 이유, 이유가 왜 그럴까요? 간단합니다. 우리의 태어남은 인연의 화합입니다. 모든 생명체, 모든 두두물물에 감정이 있거나 없거나 유정무정의 생명체는 전부 다 인연의 화합입니다. 우리는 어머니, 아버지의 섹스를 통해서 태어났습니다. 무슨 신이 창조를 했습니까? 무슨 뭐 말도 안 되는 거짓말입니다. 그건 창조를 할 수가 없어요. 그건 어머니, 아버지, 그러니까 우리가 과학적인 이야기를 해야 되고, 종교가 왜 사라지느냐? 이제 우리 종교인들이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생계 걱정을 할 때가 앞으로 십 년 제가 한계라고 보는 거예요. 이미 지금 저와 친한 목사님이 다른 직업을 갖고 목회를 하고 계십니다. 제가 아는 스님은 지금 건설 현장에 나가시기도 하고 대리운전도 합니다. 목사님과 신부님, 소위 말하면 복이 있는 분들은 편안하게 계시겠지만 조금 복이 없는 분들은 이제는 신도들이 갖다 주, 주는 뭐 헌금이나 보시금으로 생활할 수 없는 지경인데, 이 상황은 앞으로 계속 더 심화될 것이다. 전복을 보지 마라 그러죠. 볼 필요가 없어요. 가장 오류가 뭐냐? 예언에 대해서 아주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노스트라다무스, 격암유록, 타너 스님, 모든 예언자들, 그래서 무학대사까지 풍수부터 해서 공부를 해봤어요. 백 퍼센트 일치합니까? 성경에 나오는 묵시록 그것이 맞습니까? 불교에서 말하는 말법시대, 뭐 미륵용화 시대가 온다, 맞습니까? 다 애매모호하게 비껴갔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일 때 맞지 않았습니다. 그건 제가 자신 있게 저 개인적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담한, 제 전문이 원래 이 한의학 강의를 하는 이유를 잘 아셔야 돼요. 저는 사실 인문학 했고 그 다음에 종교철학, 종교학을 제가 했는 사람이에요. 전공이. 단 의학 분야는 제가 먹고 살기 위해서 최연소 광동제약 건강식품사업부의 영업이사를 하면서부터 동의보감 공부하고 한의학 공부하고, 그리고 부처님과 예수님은 중요한 사실은 뭐냐? 가장 의사 중에 왕이었다는 거예요. 특히 부처님은 의왕입니다. 마음의 병을 고치는.
모든 현대인들의 암이나 모든 병의 큰 원인이 뭐예요? 불안, 초조, 스트레스, 번뇌망상. 번뇌망상이에요. 번뇌가 있기 때문에, 괴롭기 때문에 마음을 신상을 볶는다고 하죠. 신상, 신장과 그 상을, 그걸 볶아 제끼면 <laughs> 그게 병이 되는 거예요. 근심 걱정이 있으면. 그래서 그걸 해소하기 위한 방편이 뭐예요? 기도입니다. 거기서 가장 빠른 효과를 보는 게 뭐야? 소위 말하면 방방 떠가지고 들뜨는 기도. 에? 우리 막 교회 가면은 우리가 그 찬양 기도 하죠? 막 그냥 막 고성을 지르고 막 그냥 주여 할렐루야 울부짖으면서 하는 통성 기도. 이것이 효과가 가장 빨라요. 뇌파가 세타파 쪽으로 쫙 올라가면서 그러면서 헛것을 보는 거죠. 분명히 헛것입니다. 저도 헛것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예요. 처음 기도해가지고 어제도 제가 인터뷰할 때 얘기했지만 이십일 일 만에 십일면 관세음보살을 몽중 친견을 했어요. 선명하게. 그러면서 기분이 좋아지고 정말 몸이 다 망가진 몸이 회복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약속을 했잖아요. 부처님, 저를 살려주시면 부처님 법을 전하고 부처님을 시봉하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약속 지켰어요. 그 직업 사업 다 접어버리고 공부하고 수행하고 예언하는 사람들, 뭐 지금 허모씨, 이 사람은 내가 볼 때는요, 근데 거기에 빠져들어가요. 무슨 백군이 있고 무슨 뭐 윤석열 대통령이 나타나면 뭐, 뭐 탄핵이 되고 헛소리 빵빵하고 백 퍼센트 거짓말이에요. 축지법이 어쩌고 저쩌고. 그 양반 나한테 오라고 그래요. 와가지고 저보다 그 경사진 비탈길을 맨발로 내려갈 수 있으면 제가 인정을 하겠지만 무슨 축지법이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속아 넘어가요. 왜 속아 넘어가는지 아십니까? 마음에, 그러니까 이, 이 마음의 에너지가 적어. 그러니까 강한 사기를 치면은 사이비 교주들한테 넘어간다니까요. 그리고 돈을 받잖아. 종교의 가장 그 사이비가 뭐냐면 돈을 요구한다. 근데 저는 그래서 어제도 인터뷰하면서 그 나는 사이비는 아니다. 왜? 돈을 요구하지 않아요. 절대. 기도를, 기도를 하고 수행을 하지만 나는 기도비 가지고 생활하지 않습니다. 분명한 사실입니다. 두려운 돈이에요. 이 종교인들이요. 이 자리를 빌려서 말씀드릴게요. 절에 시주를 한다. 얼마나 간절한 마음이야. 교회에 헌금을 한다. 그 돈은 어렵게 어렵게 벌어가지고 헌금하는 돈이에요. 그 돈을 가지고 그걸 가지고서 외제차를 타고 골프를 치고 흥청망청 쓰고 이거 되겠습니까? 그 업력을 어떻게 하려고요? 그래서 성철 스님께서 목사 중들이 지옥 간다 그 얘기예요. 청빈해야 돼. 저는 청빈하진 않아요. 저는 더 제가 삭발하고 승복 입으면 염불 잘합니다. 저 의식 다 합니다. 안 합니다. 왜? 두려운 거예요.
그런 거 행동을 하면 우리 자식들이 안 됩니다. 내 자, 후손들이 안 돼요. 저는 다행스럽게도 아직은 자식들이 다 잘 돼 있고, 예, 그렇게 속색이질 않아요. 그래서 이게 뭐냐? 공짜는 없다. 세상에. 그래서 제가 종교 이야기가 하면서 왜 그러냐면, 종교는 어떤 종교이든지 간에 경전도 그렇고 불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불법들 수호하고 전법을 하고 있지만 후세의 스님들이 자기 편에 맞게끔 이렇게 구성을 해가지고 그 한 경전들이 많아요. 기독교 말할 것도 없고요. 각 종교는 다 그래. 승단을 유지하기 위해서, 교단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죠. 왜? 돈이, 시주물이 없으면, 맑으면 생활이 안 되잖아. 그래서 그걸 방편으로 천당과 지옥을 설정하고, 불교가 먼저 했죠. 극락에 간다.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면 간다. 아, 근데 그 얘기는 일리는 있어요. 음. 또 뭐, 이, 저기 저 불신지옥이다. 기독교인들. 요거는 새빨간 사기요 거짓말입니다. 저는 우리 지금 두두물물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 안 믿는 사람은 전부 지옥 갔습니까? 말도 아니고, 이건 말도 아니고 막걸리도 아니에요. 그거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예수님이나 부처님이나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저는. 제가 볼 때는 예수님이 야 너희들 나를 믿지 않으면 다 지옥 간다 이런 얘기 있습니까? 다 사도 바울이나 그 제자들이 그 성경을 결집하면서 다 붙인 거야. 그래야 헌금할 거 아니에요. 여기에 속지 마십시오. 중요한 것은 뭐예요? 다른 거 없습니다. 사랑과 자비는 홍익입니다. 우리 단군 할아버지가 단군 교육이념인 홍익이야. 없앤다고 하는 그 매국노예요. 그러면 일곱 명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안 되는 거예요. 왜? 우리의 뿌리는 단군 신화라고 그러고 일본 놈들이 그렇게 했잖아요. 일본 놈들이. 역사 바로 찾아야 합니다. 우리 민족의 한민족의 정체성을 가져야 됩니다. 얼마나 우수한 민족이에요. 세계 중심 국가가 돼야 돼. 그러려면 지금 뭐 기독교 따지고 불교 따지고 되는 일이 아니고 홍익인간 정신을 가지고서 사랑과 자비를 가지고서 앞으로 전진하고 다른 거 없어요. 예수님이 됐건 뭐가 됐건 종교는 자기가 가는 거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 같은 사람 저는 교회에 수없이 갔어요. 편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종교는 절대로 강요하지 말라. 그것도 고통이야. 저는 여기 오는 분들한테 뭐 부처님께 절하십시오, 뭐 시주하십시오, 불교 믿으십시오, 말 한마디 절대 안 합니다. 여기 오신 분들은 아시잖아요. 교회 다니시는 분들 그럼 물어봐. 부처님 모셔놓고 왜 그 얘기를 안 하냐고. 할 필요가 없어. 모든 건 인연 따라 가는 겁니다. 네. 인연 따라 가는 거야. 아, 절에 와서 편하면 절에 가야 되고, 교회에 가서 행복하면 교회 가는 거예요. 음. 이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 내 몸이다. 나는 그래서 지금요, 어제도 제 친구가 와서 허벅지 만져보고 부럽다는 거야. <laughs> 허벅지 종아리를 만지는 거야. 남자가 왜 이걸 만 내가, 야, 네가 여자 같으면 내가 좋은데 전기도 안 온다 내가 그랬어요. <laughs> 너 내가 하라는 대로 한 달만 해봐. 이렇게 돼. 제 허벅지하고 종아리가요, 진짜 돌이거든요. 축구선수, 축구 국가대표 선수만큼 단단해요. 힘 딱 주면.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어제 제가 이제 어제 그제 인터뷰하면서도 시범을 보였는데, 저 다른 거보다요, 제가 의학 공부를 지금 삼십 년 넘게 하고 했지만, 저 그래서 막대기 이거 안 팔아요. 저 본인이 노력을 해야 돼. 제가 이거 드리잖아요. 백 퍼센트 안 해요. 시청자께서는 아주 삼십 분씩 계속 해가지고 만성변비, 수십 년 된 변비를 좋아졌어요. 분명한 사실은 노력입니다. 실천입니다. 중요한 것은 마음이다. 내 마음을 가지고, 이게 그러니까 마음과 몸과 마음은요 둘이 아니에요. 먼저 마음을 내면 몸이 실천을 해줘야 돼. 이게 아무리 좋은 명약이다, 이게 보약이다, 산삼이다 해도 먹지 않으면 효과가 없듯이 밟지 않고 자극을 하지 않으면 효과가 없습니다. 왜 제 허벅지가 이렇게 돌처럼 됐고, 한때 예, 몇 달 전만 해도, 다치기 전, 손목 부러지기 전까지만 해도 젊은 친구들 사이클 타고 가면은 따라갔었어요. 못 따라가죠. 근데 따라갔다고, 따라가가지고 조금씩은 따라가. 조금 따라가다 지치니까 못 따라가는데 그랬고, 홍대 입구역에서 거기가 노선이 길어요. 이 호선 타고 와가지고 환승할 때 밤 시간대 되면 대학생 아이들이 경의중앙선 이 배차 시간이 좀 깁니다. 차 시간 맞춰서 막 달리기예요. 옛날에는 제가 그 젊은 대학생 아이들하고 달리기 하면 제가 못 따라갔어요. 지금은 따라간다니까요. 같이. 진짜 대박 중에 대박이잖아요. 근데 그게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제가 다치면서 눈 찢어져가지고 여기, 여기 보십시오. 눈 찢어져가지고 이게 근데 이, 이 지금 이 찌, 이거 지금 상처가 나면서 얼굴을 다시 이 점도 빼고 이렇게 했고, 또 이 안경도, 이 안경 보십시오. 야, 또 멋진 안경도 제가 새로 맞췄거든요. 이렇게. 음, 이것도 끼고. 그러니까 더, 그리고 햇볕을 보지 말래요. 그래서 제가 다른 데는 다 노출을 시키고, 이 얼굴은 제가 선크림도 바릅니다. 육십육 년 만에 발라요. 바르고 모자도 쓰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햇볕을 안 보는 거. 얼굴은 왜 이거, 이거 돈 들였고, 돈 들였고 사람들이 인사를 한다니까요. 제가 제 친구도 그렇고, 아, 얼굴이 깨끗해졌다고, 어, 멋있다고. 그러니까 좋잖아. 그러니까 이왕 얼굴은 좀 가꾸고 이 몸은 햇볕을 노출시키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행동하십시오. 나는 이 막대기 얘기 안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복 짓는데 가장 확실한 게 뭐냐? 몸이 안 좋은 분들, 장이 안 좋은 분들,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 똥배가 나온 분들 하여튼 해보세요. 삼십육 인치에서 삼십이 인치가 됐잖아. 인터뷰할 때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숙변을 양변기 두 개를 까뜩 봤어요. 이, 삼 킬로그램 뺐어요. 그때부터 탄력이 붙어가지고 삼십오 인치, 육 인치 나가던 허리가 삼십이 인치로 줄었잖아. 그리고 몸이 가벼워졌고. 백팔 배 제가요, 매일 했어요, 매일. 지금 백팔 배 매일 안 합니다. 저를 하기를 하는데 줄였습니다. 예. 이거를 지금 하루에 한 이십 분씩 밟거든요. 십 분 밟다가 요즘에 너무 더우니까 자전거 안 타요, 밖에. 이 더운 날씨에 뭐 타가지고 뭐, 어? 잘못되면 큰일 나잖아. 몸 조심하는데 그 대신에 요 시간을 이십오 분, 이십 분 더 밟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범을 보이는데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제가 하는 걸 보고 제가 요령을 두 개를 알려드릴게요. 실제로 제가 이걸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매일매일 축원합니다. 저는. 여기 약사회에 기도한 분들 축원해주고 우리 전법단 축원하고 하는데 이 막대를 두 개를 놓고 정근할 때마다, 예, 정근 목탁 치면서 하는 정근할 때마다 이것도 밟고 양, 양쪽에 놓고 내가 밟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걸 지금 밟는데 이 사이즈가 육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정사각형이죠. 정사각형에다가 칠십삼 점 오 센티미터. 이게 책상 다리예요, 사실은. 자, 목탁을 바꿨습니다. 무거운 걸로, 큰 걸로. 이거 무게가 상당해요. 이 목탁을 바꿨는데 왜 이렇게 하느냐. 목탁 채를 가지고 치면 균형이 틀어져요. 제 친구한테 그 얘기 못했는데 가방을 들은 가방을, 무거운 가방을 한쪽으로 들면은 분명히 틀어집니다. 골반 틀어져요. 이 척추도 틀어집니다. 그래서 반드시 저는 권장, 반드시 밖에 나갈 때 저는 배낭을 맵니다. 아주 가벼운 배낭. 예, 딱 균형을 잡아줘야 돼요. 그리고 핸드폰도 저는 한쪽에 들고 안 다닙니다. 뱃속에 넣어버리든지 아니면 배낭에 넣어버립니다. 예, 그래서 항상 손에 잡지도 않아. 근데 제가 지금 왼쪽에 무거운 거를 들었어요. 왜 들었는지 아십니까? 자, 안경을 또 바꾸겠습니다. 손목이 이게 지금 골절돼가지고 아래 철심이 아직 안, 안 빠졌습니다. 손목 이게 지금 보이시죠? 이 골절됐죠? 올해. 그러니까 이 우리가 운세로 말하면 제가 안 좋은 운인가 봐요. 눈 찢어져가지고 뭐 사십 분 동안 봉합했죠? 다 근데 이게 좋은 점이 있다. 손목 부러지고 나서는 겸손을 배웠고, 이 얼굴 찢어지고 나서는 얼굴을 더 이뻐지게 하려고 하고 있고, <laughs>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더 젊어지려고 노력하고 있고, 이뻐지려고 노력하고 있고. 근데 어제 그 친구도 그렇고 우리 그 여기 취재 왔던 부장님께서도 그 얘기를 하세요. 백수 넘는다 분명히. 저는 그랬어요. 그건 몰라요. 그건 내, 내일 한 치 앞을 모르는 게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입니다. 자, 그래서 자, 이 목탁을 가지고 저는 제 경우입니다. 이게 지금. 자, 이걸 들고 나무동방 만월세계 지상원 약사여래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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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정근을 하면서 이거를 밟는 거예요. 발을 잘 잡아주세요. 음. 골고루 밟아요. 무조건 골고루, 아주 골고루 밟, 밟는 거예요. 이렇게 밟아서 이렇게 자극을 해주고, 자, 제 허벅지와 종아리가 돌덩이가 된 비결을 제가 지금부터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정근을 쭉 하다가 마지막에 원멸 사생육도 법계 유정 다급생내 제업장 악음 참회 개수래 원죄 제장 실소제 세세상행 보살도. 자, 발을 보십시오. 발을 이걸 할 때마다 발가락에 힘을 줘가지고 발가락에 힘을 기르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원이차공덕 부급어 일체 아등 여중생 당생 극락국 동견 무량수 태공 성불도. 자, 정근 끝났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무릎을 강화시키고 허벅지를 강화시키고 골반의 혈류를 좋게 하고 그야말로 강한 에너지를 내는 근원이 어디에 있는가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반야심경하고 법성게를 하고 제가 마무리를 하는데 잘 보세요. 자, 마반야 바라밀다 신경광사제보살 행신 반야 바라밀다시 조견온계공도 일체구액사리자 색불이 공공불이 색색적시 공공적시색 수상행식약 부여시사리자 시제법공상 불생불멸불구부정 부정불강시고 공중무생 무수상행식 무한이비설시 무색성량 비촉법 무한계 지보의식계무무 영무무연진 내지문호사 영문호사진 무고진멸도 무지영무득 이무소득도 보리살타이 반야바라밀타 고득안욕 다라삼약삼보리 고지반야바라밀타 시대 신주 시대 명주 심호 상주 심호 등등주 능제일체고 진실불어 고설 반야바라밀타주 적설주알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가제 무지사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가제 무지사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가제 무지사. 자, 이어서 법성게를 하겠습니다. 법성물융무이상대법부동불내주 무명무상별일체 중지소지비영용 심금미묘 불수자성수연성 일중일체다중일 일적일체다적일 일미인중 함시방 일체신중여교시 무량원급즉 일념 일념즉시 무량금 구세 십세 호상경 행불장난급별성 조발심시 변정각 생사열반상공화 이상공연무분별 실불보연대인경 무인행 삼매중 변출여의부사의 우도익생만의 중생수기득이 시고행자 혼분제 하신관상무제 무연선교 차겨의 귀가 수분득자량 다라니 무진도 장엄법계 실로정 공자실제 정도상 불의부동명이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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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자, 제가 지금 제가 마무리하는 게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는데, 자, 교회 다니신다. 또 아니면 종교가 없다. 이런 분들은 가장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 있냐면, 자, 이게 지금 쉬워 보이시죠? 저 처음에 백팔 배하고 제삼투지하고 나름대로 근력이 굉장히 좋은데, 이거 천천히 내려갔다 올라오는 이거요. 솔직히 속으로 저 첫 영상 보시면은 마음속으로 이게 후들후들 떨려요. 지금은 안정돼 있잖아. 천천히 가다. 지금은 힘이 안 들어요. 이게 그만큼 근력이 강해졌다. 에너지가 상승했다. 요거거든요. 이거 쉽지 않습니다. 이거. 이거 하시면서, 자, 제일 좋은 방법. 손끝, 발끝 얘기했죠, 제가. 자, 우리 몸에 기운이 가장 많이 모여있고 효과가 제일 빠른 곳이 발바닥입니다. 발입니다. 효과가 제일 빨라. 상병하치, 뭐 머리에 두통이 있다, 뇌질환이 있다, 뭐 머리가 아프다, 건망증이 있다, 치매 걸린다. 발을 잘 관리하고. 그래서 걸으라고 하는데 안 걷잖아. 실천입니다. 이거 막대기 없어도 괜찮아요. 뭐 어떻게 그냥 땅에다가 이거 발끝만 들고 걸어, 걸어도 효과 만점이에요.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만 걸어도요 엄청난 거야 이게. 발가락 힘 굉장히 중요하죠. 발가락, 손가락, 손가락을 치고 이렇게 어, 뭐 주여 할렐루야, 뭐 주기도문 외워도 돼. 성자와 성부와 성신의 이름으로 했잖아요. <laughs> 성자와 성신의 주도 주기도문을 갑자기 하니까 옛날에는 그 줄줄 다 외웠었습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 돼. 그러니까 뭐 조상님, 부처님 뭐 알아서 해서 두들겨주고 해주고 실천하십시오. 젊어지는 거 쉽습니다. 마음이 젊어지고 이렇게 해주면 번뇌, 망상, 스트레스가 싹 사라져요. 제가 다음에는 유식학에 대해서 말라식, 신의 경지인 말라식과 아뢰야식, 함장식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오늘은 시간이 너무 많이 돼서 여기서 마무리하고, 아시죠? 구독 버튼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 저는요, 다행스럽게도 젊었을 때부터 책을 아주 많이 봤습니다.
어떤 소재든지 무엇이든 물어보시면 제가 공부하겠습니다. 부족한 부분은. 또 자문 구하겠습니다. 방송하겠습니다. 그냥 아유 저 맨날 하는 소리 또 해 하는 거 하시지 말고 우리 에, 그 전화 주신 우리 최준규님 정말 고맙습니다. 제가 덕분에 이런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목탁도 치고 획기적이죠? 그래서 구독 버튼 지인들한테 많이 눌러서 제가 더욱 더 좋은 방송, 복지는 방송 하겠습니다. 나무 약사 여래불.